내 마음이 극락정토, 내 성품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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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아미타 부처님이고 극락정토입니다. 순간순간 나무아미타불을 부르면서 내가 아미타불로 살아가고 있음에 대한 자각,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관무량수경에서 이 마음이 부처님이다, 시심시불이라고, 이 마음이 부처님인 것을 잊어버리고 있다가 이 마음을 회복해서 찾아가는 것, 이것이 시심작불, 이 마음으로 부처를 짓는다, 이 마음으로 부처가 된다, 부처 노릇을 한다, 그런 의미로 이해해도 좋겠죠. 이 시심시불, 시심작불, 이것은 선종에서 말하는 바로 명심견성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성품이 곧 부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부처님을 회복해 나가는 과정, 이것이 마음을 밝히고 성품을 보는 것이다. 그런 마음과 성품이 바로 부처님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확신이죠. 그래서 달마스님의 말씀이나 부처님의 말씀이나 또 육조 혜능대사의 말씀이나 똑같이 우리 마음이 부처인 것, 이것을 잊지 말으라고 한 거죠. 마음 밖에서 부처를 찾는다면은 영원히 찾아도 찾을 수 없는 것이다. 이미 마음속에 10분 부처님이 계시고 부처님이 무량한 광명을 토하고 계신다. 그런데 다만 우리가 욕심과 분노와 어리석음, 교만과 의심 등 여러 가지 번뇌의 구름이 뒤덮여서 내가 내 마음을 잊어버리고 있다. 내 마음이 부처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있다. 그럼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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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염불하는 소리를 내가 온전히 두 귀로 듣습니다. 내 염불 소리를 온전히 내 두 귀로 들을 때 내 염불 소리만 들리고 바깥에서 어떤 천지개벽을 하는 소리라도 들리지 않을 만큼 집중하고 있을 때 그 순간 우리는 공부 성편이라고 하는 염불 성편이라고 하면 뭡니까? 일편단심을 이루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서 좀 더 나가면은 사일심불란이 되고 이일심불란이 되고 우린 극락세계가 바로 지금 여기라고 하는 것을 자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염불에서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마음이 부처라는 사실을 믿는 것. 석가모니 부처님이나 아미타 부처님은 마음이 부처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러 오신 분. 그래서 그분들의 말씀, 그분들의 경전의 말씀들을 믿는다는 겁니다. 이것은 바깥의 믿음이에요. 그럼 내 마음이 시심시불이 곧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죠. 아미타불요에서, 아미타경요에서 우익스님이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하고 있고, 또 정공법사도 이 부분을 강의하면서 상당히 많은 분량을 할애해가지고 설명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치로 봐도 그렇고 현상으로 봐도 그렇고 무엇으로 봐도 인으로 봐도 그렇고 과로 봐도 그렇고 바로 우리 마음이 부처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하면 염불할 수 있는 연, 그 염불하는 자기의 목소리 온전히 듣고 온전히 깨어있는 것, 이것이 지속될 수 있고, 그럴 때 우리 염불 일성, 일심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럴 때 이제 차츰차츰 범성동거토에서 방편유효토로, 또 실보장엄토로, 상적광토로 이렇게 우리의 그 염불하는 힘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마음 세계가 편안하고 고요해지고 또 향상하고 발전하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과거에 많은 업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은 이미 과거의 것이니까 너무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업을 짊어지고 극락세계에 갈 수 있다. 만약에 업을 지고 극락세계에 갈 수 없다면은 이 사람은 삿된 신앙을 가진 사람이고 바른 수행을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고는, 아니면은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많은 죄업을 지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선근이 약하고 복덕이 약하다 하더라도 그게 끌리지 말고 오로지 지금 여기에서 아미타불과 만나서 염불하는 동안 과거의 업은 녹이려고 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녹아집니다. 우리가 부처라는 사실을 알면은 부처를 회복하는 일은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과거에 중생으로서 익혀왔던 그런 습관은 차츰차츰 놓아버릴 거잖아요. 이렇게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다 보면 아미타 부처님과 석가모니 부처님만 부처님인 줄 알았는데 우리도 일부분 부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돼요. 일부분 부처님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면서 더 열심히 하게 되면 조금 조금씩 이제 그 내가 부처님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믿음이 강해지고, 또 부처를 회복해야 된다는, 왕생, 극락세계에 가야 된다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생겨요. 이게 이제 믿음과 원력이잖아요. 믿음이 원력을 만들고 원력이 또한 믿음을 키워나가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꾸준히 지속해 나갈 때 우리의 삶은 악의 기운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악의 기운이 줄어들고 줄어들고 줄어들어서 없어지게 되고, 선의 기운은 늘어나고 늘어나고 늘어나서 오로지 100% 선만 있는 그런 세상이 되는 거죠. 우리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전혀 없고 다른 사람에 대한 존경과 사랑만 남아있을 때, 이때를 우리는 정토에 태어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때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미타경에서 제상선인 구해일처라고 합니다. 가장 선한 사람들이 한 자리에 모여 사는 곳, 그 자리가 바로 극락세계라 했잖아요.
그러면 선은 무엇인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불러서 아미타불을 부르는 이것이 선행 중에서 제일 가는 선행이다. 제일 가는 선행이다. 선행 중에서 제일 가는 것은 아미타불을 부르는 선행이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추운 사람에게 옷을 주고 따뜻한 곳으로 끌어들이는 것, 병든 사람에게 병을 낫게 해주는 것은 윤회 세계에서 상대적인 선행입니다. 그런데 나무아미타불 부르는 것은 절대적인 선행이 됩니다. 여기서 선과 악을 초월한 그런 선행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선과 악을 초월했기 때문에 다시 선이나 악이라고 하는 분별 없이 오로지 아미타불을 불러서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래 동안 하면은 일심불란을 얻게 되고, 일심불란을 얻으면은 바로 그 순간 우리는 아미타 부처님과 만나는 순간이 되고 극락세계 연꽃 위에 태어나는 순간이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꾸준히 연습해야 돼요. 불법 수행 성취지 비결, 불법을 수행해서 성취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인가? 다만 일문심입 장시훈수 이 8자에 달려있다 했습니다. 염불 수행 한 가지를 정했으면 이 염불 정토 수행 하나에 깊이 들어가서 오랫동안 수행하는 겁니다. 일문 한 가지 수행의 문에 깊이 들어가서 오랫동안 장시 훈수 익히고 닦는다는 겁니다. 일문심입 장시훈수가 불법 성취의 비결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스스로 회의하지 아니하고 협잡하지 아니하고 간단하지 않는다면 불법 수행을 성취하지 못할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회의하는 건 뭔가? 내같이 이렇게 과거에 많은 죄업을 지었고 그래서 온갖 나쁜 인연들 속에 깊이 빠져서 수행할 마음이 안 생기다 내가 어떻게 부처님인가 하고 스스로 의심하는 것. 그리고 내 가족들이 날마다 속썩이고 날마다 일만 저지르는데 어떻게 내 가족이 부처님인가 이렇게 회의하는 것. 이런 생각이 안 드는 사람이 잘 없잖아요. 염불하다 보면 나는 왜 이렇게 업장이 두꺼운가? 내 이 업장을 가지고 어떻게 부처가 될 수 있는가라고.
그렇죠. 그러나 꾸준히 하다 보면은 다이아몬드가 진흙에 묻혀 있다. 진흙을 닦아내면 다이아몬드는 원래 그대로의 그 보배로움과 광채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탐진치 삼독 속에서 또 교만과 의심과 여러 가지 문제 속에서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다이아몬드에 묻어있는 진흙일 뿐이다. 오물일 뿐이다. 다이아몬드는 오물 속에서도 그 가치가 줄어들지 않는다는 사실. 그걸 생각하면은 우리는 염불하는 일이 조금 자신감이 생기고 회의를 덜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수행이 조금씩 익어지면 여러분들이 느끼잖아요. 아, 내 마음이 부처다라는 사실에 대한 조금 더 확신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좀 더 이제 그 하면 뭡니까? 협잡하는 것. 내가 나를 속이는 것. 아미타불을 부르겠다고 서원하고 10가지 악한 일을 안 하겠다고 서원하고 하는 스스로 서원을 저버리는 일. 협잡이죠. 부처님 앞에서 우리를 속이는 일입니다. 그러지 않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업의 무게에 짓눌려서 업에 끌려다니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정해진 시간, 내 힘만큼 30분을 하든 1시간을 하든 그것을 꾸준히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같은 내용을 반복하면 거기에 익숙해지는 힘이 있고 익숙해지는 힘이 부처님을 속이는 일이 줄어들게 됩니다. 거짓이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 거짓이 줄어들수록 진실은 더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 진실은 아미타 부처님이고 거짓은 번뇌망상입니다. 그럼 거짓인 번뇌망상이 없어지면은 진흙 속에서 보배를 캐내는 것과 같고 또 진흙이 묻어있는 보배를 닦아내는 것과 같은 거죠. 또한 캄캄한 밤이 여명을 맞이하면은 동녘 하늘에서 약간 붉은 빛이 떠오르다가 점점 점점 그 세상이 밝아지면서 이렇게 뭡니까? 둥근 해가 떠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마음속에 무명이 걷히고 점점 밝음이 온다는 이야기죠. 그건 믿음과 원력이 거기에 이제 붙게 될 때, 그 믿음과 원력이 떠오르는 태양처럼 내가 나를 이끌어주게 될 때, 그때 뭡니까? 우리 수행이 쉬워집니다. 염불 수행을 하다 보면은 염불하는 중에나 혹은 잠잘 때 꿈속에서 염불하는 걸 느끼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꿈속에서 신비로운 일들을 느끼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신심이 더 나게 됩니다. 그렇게 꾸준히 하면서 물을 보면은, 병에서 물을 보면 물이 끊어지는 것이 없이 계속 이어져 흘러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중간에 내가 염불하는 것이 끊어지지 않고 꾸준히 이어져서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상황이 될 때, 거기에 아주 얇은 종이를 아주 빠르게 스쳐 지나간다 하더라도 종이에 물이 묻지 않을 만큼 물이 안 묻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계속 이렇게 염불하는 것이 앞생각 뒤생각이 그 청정한 생각이 계속 이어진다면은 분명 우리는 그 불보살의 가피력 속에 있음을 압니다. 근데 우리는 시간 정해놓고 할 때만 하고 안 할 때는 안 하기도 하고, 할 때라도 그 중간중간에 번뇌망상이 계속 교차해서 일어나잖아요. 근데 번뇌망상이 일어나는 것을 느낀다는 것은 뭡니까? 번뇌망상을 알아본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내가 염불을 하고 있기 때문에 번뇌망상이 일어나는 것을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번뇌망상이 일어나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그 번뇌망상 알아차리지 못하는 것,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계속 따라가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것만 경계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번뇌가 일어나는 순간 바로 아미타불로 돌아오면 되죠. 번뇌가 떠오를 때, 어떤 생각이든 떠오를 때 바로 놔버리고 아미타불, 놔버리고 아미타불. 그렇게 꾸준히 지속해 가다 보면은 내 스스로가 나쁜 짓을 할 수가 없어지게 돼요. 염불을 안 할 수가 없어지게 되고, 좋은 일을 안 하려고 해도 자연스럽게 좋은 일이 이루어지게 돼요. 나쁜 일을 할 인연이 생겨도 그 일이 자꾸 막히게 돼서 못하게 돼요. 그러면서 수행에 도움이 안 되는, 염불 수행에 도움이 안 되는 친구들은 자꾸 떠나가게 돼요. 그럼 자연스럽게 염불하는 도반들이 돌돌돌돌 뭉치게 되는 거죠. 자석에 쇠붙이가 계속 모여드는 것처럼요. 그럼 이렇게 무량수여래회라고 하는 이런 공동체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곳에 다른 바쁜 일이 있어도 제치고 이렇게 와서 공부할 수 있는 인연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 이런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 나무아미타불에 재미를 붙이기 시작하면은 재미없는 데서부터 재미있는 데로 들어가게 되면은 곧 이제 현법낙주, 법이 지금 현재로 드러났어요. 즐겁게 머무르는 거예요. 그럼 수행이 즐겁기 때문에 놓아버리려 해도 놓아버릴 수가 없죠. 수행을 안 하면은 불편하고 수행을 안 하면 편안해져요. 이럴 때를 뭡니까? 부분적이지만 불퇴전을 체험하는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중학생 된 아이들이 다시 초등학교 1학년 들어갈 생각을 할까요? 그렇게 안 하죠. 그럼 오랫동안 염불 수행을 한 사람이 다시 술 마시고 싸움하는 그런 친구들하고 시장에서 그렇게 싸움질하는 그런 짓 하고 싶습니까? 할 수가 없어지죠. 그렇다면 뭐죠? 우리는 부처님 쪽으로 진보해 가고 있는 것이고 우리 마음속에 부처님이 자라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염불할 때 우리 마음속에서 아미타 부처님의 태아인 아미타 부처님이 내 마음속에서 염불 소리를 들으면서 점점 점점 자라나게 돼요. 이것을 이제 장양 성태라고 해요. 성태, 성인의 태, 아미타 부처님의 태아를 내 마음속에서 길러가고 있다, 키워가고 있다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염불하는 그 속에서 기쁨이 계속 솟아나게 하는 것, 이것이 제일 중요한 일입니다. 억지로 하면 힘들고 어려운 일은 그때는 해도 그 다음에 다시 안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염불을 하도록 하십시오. 기쁜 마음이 아닐 때는 잠시 쉬었다가 해도 좋고 천천히 걸으면서 해도 좋고 또는 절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그 내 신심을 다시 다지고 하는 것도 괜찮은 일입니다. 그러나 회의하지 말고 협잡하지 말고 간단하지 말고 꾸준히 밀고 내려간다면 분명 여러분들이 아미타 부처님의 분신 혹은 후신이라는 사실을 자각하는 날이 올 수 있을 것입니다. 무량수여래회가 우리 관음사 원통보전에서 이렇게 염불하는 소리를 들으니까 밖에서 들어오면서 아, 이것이 천상의 소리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것이 극락의 염불 소리구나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관음사에서 언제까지 염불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염불하는 시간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할 수 있다면은 제가 함께 하도록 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또 염불 수행하는데 필요한 일들이 있다면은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것들은 도와드리도록 하고, 우리 관음사도 지계염불 만일 수행도량 이미 1800일을 지나서 1900일, 2000일로 이렇게 향상해 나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우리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함께 수행하는 공동체로서 발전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그 비움과 소통에 우리 김성우 대표님과 여러분 모두가 다 함께 부처님의 가피 속에서 염불 수행자로서 지금 여기의 정토를 실현하는 실현자로서 그렇게 수행에 날마다 성취가 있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